오늘 이제 요한복음 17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6절 8절. 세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을까요? 그냥 세 절 시작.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예. 제목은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다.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런 제목입니다. 들어가는 이 말씀 보면 염려와 불안을 이기고 하나님께 순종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 적이 있습니까, 우리? 네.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염려와 불안이 없어지는 건 아니죠. 늘 있지만 그것에도 불구하고 순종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좋은 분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거고, 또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염려하고 순종하지 못했던 적도 있죠. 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그럴 때는 어떠했는지 우리가 좀 한번 도입하면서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과 나눔 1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을 찾아 읽어봅시다. 읽어볼까요? 바로 있으니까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래서 영생을 이렇게 설명하죠. 그래서 이 앎이라는 이 관계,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그 관계를 말씀하는데, 어떻게 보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 말씀에 대한 해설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예수님 기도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 어떻게 생명을 누리게 됐는지가 쭉 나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자, 먼저 1번을 보시면 8절 상반절, 6절 참조 이렇게 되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무엇을 주셨다?
말씀을
네, 말씀을 주셨죠. 우리 8절 상반절을 보면 같이요. 시작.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이렇게 말씀하죠.
주신 말씀들을
말씀을 주었다. 6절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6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이렇게 나타내었다. 무엇으로? 말씀으로 나타낸 거죠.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결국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그러니까 말씀을 나타내고 말씀을 지키는 데까지 나왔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죠. 자, 2번 볼게요. 제자들은 말씀을 8절 중반절에 보면 어떻게 했죠? 그것들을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아
받았다. 받았다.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말로 영접입니다. 영접. 리시브.
그죠? 내가 무엇인가를 이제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우리 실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예수님의 말씀을 영접하는 거죠. 받아들이는 것이죠. 자, 그래서 결국 받아서 받고 나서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라 6절 하반절을 한번 보죠. 6절 끝에 줄을 보면 내게 주셨으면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 어떻게 했죠? 지켰다. 그래서 말씀을 지켰다. 예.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8절 하반절을 보시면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셨음을 자, 어떻게 되고 어떻게 알고 믿게 되었다.
알고 믿게 되었다.
이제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리를. 자, 일단 예수님께서 지금 이제 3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영생은 영원한 생명은 뭐냐면 이게 생명이잖아요. 살아있는 생명인데 영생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안다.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지금 안다는 게 이제 우리 관계라고 그랬는데 이걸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떤 관계가 일어나느냐? 예수님이 먼저 하나님 아버지의 무엇을 전했다고요? 말씀을 전했어요. 이제 말씀이 생명으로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이 사람들이 전한 그 말씀을 어떻게 했죠? 그 다음 말씀을 받았어요. 받았어요. 리시브 했어요. 영접을 했어요. 마음 깊이 받았어요. 그 다음에 그 말씀 받은 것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에 지켰어요. 그 말씀대로 지켰습니다. 그 다음에 그 결과는 어떻게 됐죠? 네, 알고 믿게 됐어요.
믿게 되었다.
네, 알고 믿게 됐어요. 이게 생명의 역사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관계가 있게 돼요. 사실 이제 받다, 말씀을 듣는다. 이거 하나님 알아가는 과정이죠. 네. 근데 이렇게 생명이 딱 들어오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지켰어요. 3번이 동그라미죠. 이거 우리가 이제 순종이라고 그러죠. 말씀의 순종. 말씀대로 한번 살아봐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더 알고 믿게 돼요. 예. 자, 우리가 이걸 많이 여기까지를 알았다고 많이 생각하죠. 말씀을 듣고 아 그런 거 이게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이제 이런 거 말고 우리가 경험적으로 아는 게 있어요. 해보면 아는 거, 몸으로 아는 거 있죠. 그죠? 우리 부부를 알죠? 느낌으로 알죠? 경험으로 알죠? 저 사람이 이런 사람이야. 딱 알죠? 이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알아가요. 이런 생명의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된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마태복음 13장 2번으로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열매 맺지 못하는 땅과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또 열매 맺는 땅 어떤 땅의 특징이 있는지. 자, 마태복음 13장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19절부터 23절까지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신 다음에 해석을 해주시죠. 네. 이제 앞부분에는 그냥 비유가 있고 19절부터는 해석이 있어요. 해석이. 자, 네 가지 밭. 무슨 무슨 밭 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첫 번째, 길가. 그 다음에 돌밭. 그 다음에 가시덤불. 그 다음에 좋은 밭 이렇게 있죠. 자, 먼저 길가는 어떤 특징이 있죠? 씨가 떨어져요. 말하자면 말씀이 심령에 뿌려져요. 근데 누가? 예, 악한 자라고 여기 나와 있죠. 악한 자. 여기 악한 자는 마귀를 가리키죠. 사탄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그런 경우 있죠. 교회에 와서 앉아는 있는데 계속 딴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혹시 옛날에 그래 본 적 있으세요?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어요. 말씀을 하는데 똑같은 말씀인데 어떤 사람은 은혜 받고 어떤 사람은 계속 딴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길가에 길가. 자, 이런 분들은 생명의 역사가 있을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초등부 때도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계속. 근데 어느 순간 딱 들리죠. 네. 자, 돌밭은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 재밌어요. 이 사람은 말씀을 받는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아요. 말하자면 받은 것 같아요, 여기. 그쵸? 말씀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서 박수치고 막 웃고 기뻐하고 집에 가서 딴짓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네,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제가 가끔 목사로서 속아요. 어떤 분이 너무 말씀을 열심히 듣고 막 그래가지고 와, 저 사람은 정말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착각할 때가 저도 있습니다. 근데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는데 돌아가서 무슨 일이 있죠? 세상에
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난다. 그러면 말씀 때문에 넘어져요. 여기 표현이 재밌어요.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그 앞에 보면 무엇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죠?
장시계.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 일어나죠. 여러분 이제 환난 박해가 말씀 때문에 일어납니다. 이럴 수 있나요? 네, 그렇죠. 말씀 지키려고 그러면 환난이 일어나죠. 아, 갑자기 정종신 권사님이 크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옛날에 예수 믿으려고 하니까 환난이 많았죠.
엄청났죠.
엄청났죠.
<laughs> 회오리 바람이.
<laughs> 헤아리 바람이 일어났어요. 네. 그러면 대부분 이럴 때 사람들이 그 말씀을 지킵니까? 버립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생명의 역사를 볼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가시떨기. 가시떨기는 무엇을 비유하냐면 말씀을 들어요. 여기도 들어요. 지금 계속 말씀은 들어요. 받는 것도 같아요. 근데 그 다음에는 무슨 또 어려움이 있냐면 세상의 염려. 그 다음에 재물의 유혹. 유혹. 아, 야, 내가 이렇게 살아갖고 세상에 살 수 있을까? 염려가 훅 밀려오는 거죠. 유혹. 아, 이거보다 저거 하고 싶어. 이런 거. 그렇죠. 제가 보니까 우리 구역장들은 거의 뭐 주일날 놀러 가고 싶은 유혹을 별로 안 느끼죠? 받아요? <laughs> 근데 이제 좀 어린 성도들은 이런 유혹을 많이 받겠죠. 그러니까 주일 온전히 지켜보는 거하고 지켜보지 못하는 거하고 다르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늘 염려, 유혹 때문에 또 말씀이 결실치를 못해요. 자, 그러면 좋은 밭은 뭐죠? 어떻게 나오죠?
말씀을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다.
깨닫는
이 재미있는 표현이었어요. 깨닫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하죠?
100배의
결실을 한다. 100배, 60배, 30배 결실을 한다. 어? 이거야? 이게 말씀이 딱 들었는데 아, 삶에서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고 내 안에 어떤 큰 충격을 주는 거죠. 깨닫는 거야. 아, 이거구나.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하고 삶의 유혹과 염려와 환난과 박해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어서 그것이 결실을 맺습니다. 이게 생명이죠? 생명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 가는 분도 있고, 그죠? 듣는데 아무 생각 없이 들어. 그냥 앉아있는 거야. 몸이 와서 있는 거야. 그리고 막 제가 중고등부 보면 그런 애들 많이 있어요. 딱 몸이 왔는데 정신세계는 하늘나라에 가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리고 이제 <laughs> 듣기는 굉장히 기쁘게 듣는데 그런 거 하다가도 맨날 가면 또 딴소리하고 근데 그게 맞아요? 막 그렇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도 있죠. 맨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염려하고 유혹받고 환난과 박해 말씀 저버리고 안 해요. 그러면 결국 여기가 안 돼요. 지키는 게 안 돼요. 그러니까 알고 믿고 더 큰 생명을 경험한 데까지 가지 못하겠죠. 근데 예수님이 이 전 과정을 우리가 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거예요. 지금 말씀이. 자, 그래서 구역원들하고 좀 나눌 것은 이걸 좀 봐야 돼요. 나는 나의 마음은 어떤 밭에 가깝다고 생각되는가. 그러니까 이제 1번과 2번을 했잖아요. 1번은 말씀을 들었다. 예수님 말씀을 주셨다. 말씀을 마음에 받았다. 말씀을 지켰다. 알고 믿게 되었다. 악한 자가 바로 빼앗는다. 나는 뭐 설교를 듣거나 성경을 보면 뭐 수면제예요. 뭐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뭐 환난 박해 조금 해보다가 안 해서 안 되는 사람, 염려 유혹 맨날 넘어지는 사람. 아니 근데 염려하고 유혹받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여기 혹시 염려 안 하시는 분 계세요? 네, 유혹 다 받죠? 아, 최 권사님 염려를 안 하신다고? <laughs> 그래, 아주 좋네요. 네, 네. <laughs> 그 함부로 유언비어를 퍼뜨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본인이 그랬어요. <laughs> 아, 본인이 그런 거예요? 네, 본인이 그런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내가 어느 수준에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게 공존해요. 공존하고 내가 듣고 깨닫다가도 또 염려로 빠지기도 하고 막 그렇기도 해요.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나는 요즘에 어떤지 그런 것들 한번 자기의 상태를 한번 진단해 보면 좋겠고요. 두 번째 나눔이 생명을 방해하는 이 세상의 생각, 두려움, 염려, 유혹에 넘어지는 자는 결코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이게 디모데후서 3장 6절 7절 한번 보시죠. 디모데후서 3장 6절과 7절 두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야, 이게 무섭더라고요. 저는 항상 배워요. 항상 들어. 근데 끝내 진리의 지식이 이룰 수 없어요. 왜? 항상 유혹을 받으니까. 이게 어떤 여자를 가만히 유인하는데 그런가 봐 맨날 끌리는. 배우는데 항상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런 사람들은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한다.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신실한 분인지를 들어서는 알지만 삶으로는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신앙이 자라지 않죠. 맨날 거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제가 다음 주에 그 찬양하려고 그래요. 그 찬양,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넓다. 이 찬양 있잖아요. 맨날 얕은 물가에 갖고 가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이러는 신앙, 이런 신앙이 이제 자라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가 혹시 머물러 있는, 내가 이제 항상 이 염려, 항상 이 유혹, 항상 이 두려움, 여기 머물러 있는 게 없나? 이런 걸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듣고 깨닫는 자는 결실을 맺습니다. 야고보서 1장 25절 거기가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자유롭게 하는 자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어떤 자다고 말씀하냐면 실천하는 자니 그랬어요. 이 사람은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자, 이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야고보서가 이제 실천을 굉장히 강조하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이 뭐예요? 율법을 보면서 자유를 느낀다. 이런 자는 어떤 자냐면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실천하는 자입니다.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전제로 깨달은 말씀. 아, 나 이거 정말 이거는 내가 마음에 너무 와닿아서 난 이건 붙들고 이렇게 살고 있어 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천하고 있는 게 있죠. 그런 게 있어요. 우리가 잘 보세요. 여기 보니까 예수님을 믿고 물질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는다. 가령 어떤 사람은 십일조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그런 걸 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떻게 그걸 할 수 있느냐. 아니, 그걸 해야 산다. 나는 <laughs> 그건 내가 말씀 가운데 깨달은 것이다. 나를 지켜주시는 분 하나님이라는 고백이다. 그 다음에 주일 성수, 그 다음에 세상의 유혹을 내려놓는 거, 하나님께 어떤 걸 드리고 싶은 거, 자녀를 양육할 때 나는 이런 원칙으로 한다든지 여러 가지 내가 깨달은 말씀이 있죠. 그러니까 이 좋은 밭은 듣고 깨달았다고 그랬어요. 근데 돌밭은 말씀을 기쁨으로 받는 것 같다고 그랬어요. 말씀 들으면 좋아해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기분이 좋은 거하고 말씀을 깨닫고 실천하는 건 다른 거예요. 기분 좋은 거에서 끝나면 안 된다는 말씀이죠. 깨닫고 실천하면 알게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는 안 나왔지만, 여기는 안 썼지만 마태복음 7장에 이런 비유가 있어요. 반석 위에 지은 집, 모래 위에 지은 집 아시죠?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어떤 집이게요? 네, 홍수가 나도 안 무너지는 집. 그리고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막 무너지는 집이죠. 그러니까 그 집이 뭐 어떤 집이에요? 말씀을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그 다음 어떻게 읽죠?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이거 맨날 보는데 사람들이 이게 무슨 집인지 몰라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말씀을 듣고 준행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어떤 사람이냐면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환난이 오면 무너진다고 했어요. 기억나시죠? 네네. 그래서 해보는 게 중요하다, 순종하는 게 중요하다, 깨닫고 순종하는 게 중요하다. 자, 예를 들어서 네. 지금 제가 나눔 2 했죠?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나눠보시고요. 3번 볼게요. 사르밧 과부는 흉년 중 엘리야를 섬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달음과 함께 순종합니다. 자, 열왕기상 17장 한번 보세요. 열왕기상 17장 13절부터 15절 이렇게 보시면 이 내용이 뭐냐면 엘리야가 이제 가뭄이 들어서 여기저기 이제 그릿 시내가에서 숨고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시돈 사르밧으로 가라. 거기서 어떤 과부를 통해서 너를 공궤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제 거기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 좀 가져다 주고 떡 한 좀 갖다 달라고 그러니까 이제 과부가 나 지금 그 통에 가루 한 움큼 있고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서 이거 먹고 죽을 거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엘리야가 뭐라고 하냐면 13절 보세요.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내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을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자, 이 말씀만은 굉장히 좀 섭섭한 말씀인데 14절에 소망을 주죠. 어떻게 말씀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자, 이거 먹고 죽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와서 달래요. 나 이거 먹고 죽으려고 그러는데 굴 달라고 그러냐고 막 그러니까 아니라고. 그거 주면은 하나님께서 네 곡식통에 곡식 기름병에 기름을 떨어지지 않게 늘 채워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럼 무슨 마음이 들까요? 우리 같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우리가 그런 얘기 들으면. 근데 참 이게 주잖아요. 근데 이걸 또 듣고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의 마음에 어떤 특별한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마음에. 자, 이건 제 상상입니다만 일단은 이렇게 해준대요. 근데 난 이만큼 있어요. 자, 이거 먹으면 죽어요, 안 죽어요?
이거 먹으면 죽죠. 이거 안 먹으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이거 먹어도 죽고 안 먹어도 죽네요. 그렇죠? 그죠? <laughs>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어요. 근데 지금 다만 좀 섭섭할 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분이 이걸 해준대요. 이 여인의 마음에 이 말씀을 믿는 믿음이 생겨요. 그래서 이 말씀들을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해줘요. 순종을 했죠. 순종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해 알게 돼요. 그래서 사실 이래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경우 다 그렇죠. 뭐 예배, 뭐 헌금, 시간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했죠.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은혜 주시죠. 그 순종 안 한 사람은 몰라요. 그렇죠? 순종 안 한 사람은 모릅니다. 순종한 사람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요한복음 2장에도 그 말씀 있잖아요. 요한복음 2장에 어떤 분이 아니면 물로 포도주 만드는 그 장면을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야, 저 항아리에서 물 떠줘라. 그러니까 물이 포도주로 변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연회장, 그때 거기 있어요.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 어디서 나온지 알지 못하되 누구는 알더라? 물 떠온 하인은 알더라. 이런 말이 있어요. 물 떠온 하인은 지들이 아니라 하여튼 자기들이 순종했으니까 알죠. 이게 물이었는데 포도 자기는, 그러니까 이거 순종한 사람이 아는 거예요. 순종하는 사람이 사르밧 과부같이 살아본 사람이 아는 거죠. 나에게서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순종하면서 알아가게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나중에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이 여인이 이렇게 해서 가뭄은 넘겼어. 근데 바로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나와요? 아들이 죽어요. 아들이 죽어요. 왜 이렇게 나의 죄를 생각나게 하려고 내 아들을 죽이셨습니까? 엘리야에게 막 부르짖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 애 데리고 옥상에 저희 다락방에 가서 막 기도하잖아요. 그 애가 살아나요. 그때 한 말 한번 보세요. 거기 맨 끝에 이렇게 나오죠? 24절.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내가 옛날에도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기는 알았는데 그거는 머리로 아는 거고 이제는 가슴과 삶과 온 경험으로 이걸 안다. 이거는요, 살아봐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순종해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 순종을 통해서 믿음에 굳건해진 경험들을 이렇게 봅니다. 자, 나는 순종을 통해 믿음에 굳건해진 것을 경험해 보았습니까? 네, 아멘. 우리 야고보서 2장 22절. 그것도 유명한 말씀이에요. 제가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야고보서 2장 22절. 2, 2, 2네요. 2, 2, 2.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고보서 2장 22절. 다 찾으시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 구약성경 373쪽쯤에 있네요. 김영주 집사님 찾으시면 읽겠습니다. 2장 22절. 찾으셨어요? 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리라. 야, 저는 이 말씀이 진짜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어떤 순종을 할 때 믿음이 그 행함과 함께 일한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다음 절 더 재밌어요. 그렇게 행해봤더니 믿음이 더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순종은 그래서 이런 찬양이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이게 복되고 즐거운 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마치며 마태복음 7장 24절 아까 했던 그 말씀입니다. 반석 위에 지은 집. 자, 염려 마치며 염려, 유혹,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가로채는, 가로막는 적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깨달음으로 믿음에 순종하는 자는 더 큰 믿음을 소유하게 됩니다. 지금 내가 순종해야 할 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나누어 봅시다 하면서 우리 성도들하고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의 생명의 역사는 우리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우리는 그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 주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선한 분인지를 맛보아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믿음이 모래 위에 세운 흔들리며 넘어지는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지은 견고한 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많은 것은 알지 못하지만 깨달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며 보호자시며 위로자 되시는 것을 맛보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